네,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례에 왔습니다. 구례 신도시 왔고요. 구례 역세권. 자, 오피스텔입니다. 오늘 지금 여기는 육십오 퍼센트 분양이 됐고요. 여기는 지금 일곱 평, 여덟 평 되는데 오피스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팀장님 여기 일 점 오 룸이에요? 원룸이에요?
예, 일 점 오 룸.
아, 일 점 오 룸이요? 자, 들어보세요. 팀장님 들어오세요. 저랑 같이 함께 오래 하는 우리 팀장님 한번 소개해 주세요.
아, 네.
저 인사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그 김포 골든 루체뷰 성황 팀장입니다.
네네.
<laughs> 네.
저기 같이 투어를 같이 하시면서 좀 보실까요?
아, 그러면 제가 어, 설명을 제가 드릴까요?
예, 예. 아니, 같이 자연스럽게 하시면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이쪽 안으로 들어오세요. 화장실 좀 보여드릴게요.
네. 네, 네.
화장실 이렇게 여닫이 문으로 되어 있어서 잘 되어 있네요.
네.
예. 근데 전 제일 마음에 드는 게 거울이 이게 마음에 들어요. 거울.
네.
양쪽으로.
예, 그게 이제 미닫이로 돼 있어서.
팀장, 예, 팀장님 마음에 들죠, 저도.
네.
이게 거울이 왜냐면 이쪽도 거울 있고 이쪽도 거울 있고.
네.
근데 여기 이 위에도 뭘 놓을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밑에도 있고. 그리고 저한테 분양하시는 분은 저는 비데기도 선물 드려요.
네, 맞아요.
비데기. 근데 여기는 비데기 설치되어 있으니까 비데기 뭔가 딴 거는 많이 드릴게요.
네. 네, 네.
네, 거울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홈시어터 시스템이고요. 예. 그 다음에 안방 한번 보시죠. 여기는 안방이 이 슬라이딩 도어가 색깔이 되게 이쁘네요. 예. 슬라이딩 도어 이쁘고. 그 다음에 여기 이 자체도 에어컨 있어요, 위에. 예. 예. 그 창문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여기도 옷장이 바로 있네요, 옷장. 예. 수납 공간이 저기도 되게 깊어요. 예. 여기도 깊고. 그 다음에 이쪽도 있고요. 예. 웬만한 혼자 살기 너무 좋은데요. 여기도 미닫이 밑에도 있고.
아, 그럼요. 여기 예.
예. 밑에도, 밑에도 두, 두 칸, 두 칸 있고.
신혼부부도 살기가 굉장히 좋게 잘 나와 있어요.
그렇죠.
이 자체가.
신혼부부도 좋죠. 예. 신혼부부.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에어컨하고 냉온풍기가 돼 있잖아요.
네네. 어.
거실과 안방이 두 개 각각 돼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 시트지를 좀 진한 색으로 하게 되면 분리해서 쓸 수가 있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름에는 여기도 에어컨을 켜야 되기 때문에 양쪽으로 해놓은 거예요.
어. 이게 중요한 게 냉도 되고 온도 되는 거죠.
냉도 되고 온도 다 되는 겁니다.
나 이게 진짜 좋아요.
네.
왜냐면은 온이 없으면 이거를 히터를 또 딴 데 사서 설치해야 되거든.
네. 맞아요, 맞아요.
전기 연결하고.
그거.
근데 이 자체로 된 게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이 안에.
예, 그러실 필요가 전혀 없다.
혹시 리모컨 있어요?
리모컨은 지금 현재 여기 유니트이기 때문에 리모컨은 지금 현재 없습니다.
아, 아, 있는 데는 있는데 이건 없네요. 예, 예.
네, 네, 네.
없을 수도 뭐 괜찮아요. 예, 그냥 여기 쪽부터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어, 수납 공간.
네.
이게 수납 공간이 많은 게 좋아요. 왜냐면 여러분 살다 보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네. 네.
자꾸 시간이 지날수록 묵은 짐이 자꾸 늘어난단 말이에요.
네, 네.
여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지막까지 여기 다. 어, 여기 다 보여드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하나도 빠짐없이 다 보여드려요.
네.
네.
이 등도 설치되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수납 공간이 있는데, 예, 수납 공간이 있고, 어이구, 잘 되어 있네, 여기. 비도 한번 비도겠다. 머리. 머리 좀 자연스럽게 하고, 거울도 깨끗하네. 잘 닦았네요, 오늘 여기. <laughs> 예. 밑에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밑에도.
네, 맞아요. 네. 그거 이제, 예, 그거 나중에, 예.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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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또 보시고, 여기가 안방이라는 거. 그 다음에 건너편 가볼까요?
공기청정기가.
아이고, 공기청정기.
저게 순환식입니다. 안에 공기와 공기청정도 되지만, 네, 맞습니다.
네네네. 예, 전열교환식으로, 예, 예. 밖에 온도가. 그리고 저기 안에도 따뜻해요, 여기. 예. 그 다음에 여기도 창 보시면, 여러분들,
저 이중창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어, 이중창이 돼 있으면서 보면은, 예, 예, 이쪽 돼 있고, 네네.
이쪽도 예, 맞습니다.
그 다음에 안전하게 쇠도 가도 되게 이쪽으로 안전하게 돼 있어요.
양쪽에.
이중창으로.
맞아요.
넘어가지 않게.
위에만 열립니다.
예, 위쪽 위에 뚫고요. 예.
밑에는 안 열리고.
예.
네.
이 기분 좋은 느낌이 되게 좋아요. 케이씨씨. 예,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안방과 거실이 똑같이 대형창으로 되기 때문에 채광성이 상당히 좋다고 보면 돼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요즘에 어두우면 저 싫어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채광성이 상당히 좋다고 보면 돼요.
그렇죠. 어우, 우리, 우리 팀장님 잘 설명해 주시네요.
네. <laughs> 네.
이게 티비가 지금 몇 인치짜리예요, 여기가?
요거는, 요거는 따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 저희가 계약을 하시면 요거 크기 맞는 걸 한 대를 드립니다.
네네네. 네네.
요거는 드리는 거예요.
어이구, 좋네요.
계약을 하시면 선택사항이에요.
오, 와. 네네. 선택사.
금을, 금발을 하나 가져가시던지 요걸 선택하시던지 금액대는 비슷합니다.
어. 그렇죠.
네네.
이게 인치는 한 육십오 인치 되는 것 같은데?
육십오 인치 정도 됩니다. 네.
감독님, 그죠?
네.
네, 육십오 인치. 그 다음에 여기도 수납 공간 있어요. 여기 수납 공간 있고.
네네.
네, 여기도 있고요. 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밑에도 수납 공간이 이제 여섯 개가 있어요.
네. 네네.
여섯 개가. 두 개만 보여드릴게요.
네네.
네. 여기는 냉장고요. 예. 우리 다른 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예, 같이 보시면 돼요.
네네. 지금 같이 이제, 예, 같이 오시는 분들도 계셔서.
예. 예, 같이 보시면, 예.
네.
어, 되게 고급스러워요. 소재가 보시면 알아요. 전자레인지도 있고요. 그 다음 여기 이런 데는 원터치를 누르는 거예요, 이렇게.
네, 맞습니다.
예. 이렇게. 예, 수납 공간. 여기가 아까 냉장, 여기도 수납 공간이 또 있겠죠. 수납 공간이 꽤 많네요.
네.
어. 그 다음에 이게, 이게 지금, 그러면,
요거는, 네, 요거는 식탁입니다.
식탁 겸, 어, 야, 일자.
예, 식탁. 요게 요까지 나와서 이렇게 쫙 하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대박. 우와. 나 이런 것도 처음이다.
네. 자, 이렇게 되면, 자, 이 공간은 뭐냐면 이 안에 거실 공간을 넓게 쓰기 위한 창의적인 개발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네. 어, 좋네요.
요거는 웬만한 데는 잘 없어요.
와.
그래, 요거는 넣었다 뺐다 가능하기 때문에 안에 공간을 넓게 쓸 수 있는 아주 혁신적인 형태라고 보면 되죠.
그러네요. 음, 음. 네네, 네.
놓을 때는 눌러서 이렇게 해서 놓으시면 됩니다.
아유, 좋네요. 어. 야, 야.
뭐만 준비하면 되죠?
그렇죠.
의자만 준비하시면 돼요.
의자만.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 또 이게 삼 세트가 있어요. 또 빠지는 공간이.
네, 네. 네.
수납 공간 다 보여드려요. 왜냐면 주부들은 이런 짠 공간이기 때문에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음. 네, 맞습니다. 네.
여기는 또 주방인데요. 여기, 여기도 되게 깊네요. 예. 그 다음에 여기, 여기가 이제 수납 공간이죠.
네, 맞습니다.
예. 여기도 수납 공간이고, 여기는 이제 후황이죠. 후황.
후황 맞습니다. 후황 다 되는 거고.
후황 나오고요.
네.
예. 후황 안에서 보여드리고, 예. 여기도 수납 웬만한 거 많이 들어갈 수 있어요. 예. 그 다음 여기도 지금 보시면 여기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인데, 예. 삼 단이죠. 이 단, 삼 단. 네네. 삼 단 돼 있고요. 그리고 이게 지금 삼성 건데 이거는 지금
분양가 포함되어 있는 거라 드리는 거예요.
어, 선물이 들고 이 건조가 되는 게 있어요.
예.
또 건조.
요거는 건조가, 건조까지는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제가 알기로는 건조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건조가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거 있는데, 안 되면 또 여기서 그 자체적으로 한 다음에 또 가습하면서, 가습하면서 이렇게 빨래 말릴 수도 있잖아요.
네. 네네.
예, 예. 그런 좋은 점이 많아요. 그리고 여기도 등도 되게 이쁘죠? 등. 한번 감독님 다 보여주세요. 이쪽 중앙 등, 그 다음에 저 건너편 안방 등, 그 다음 화장실 등.
네.
등이 사 단인데 사 단 콤보, 오 단 콤보인데 되게 이뻐요. 엘이디 등으로.
네네.
네네. 그 다음에 끝으로 여기 보여드릴게요. 여기 들어온 입구인데, 네, 한 손으로 해볼게요.
아, 예. 네네.
예.
상당히 넓게 잘 빠져놨어요. 예.
어, 거울. 예. 입생로랑 좋아하시는구나, 여기는. <laughs> 입생로랑. 네네. 그 다음에 이 단으로 딱 이렇게 닫고.
네.
예.
입구가 상당히 넓죠.
음.
예, 뭐 기존의 저기가 아니라. 예.
그렇죠. 여기는 또 두꺼비집, 이렇게.
맞습니다.
예, 두꺼비집, 이게 일괄소동. 원 버튼. 예. 여기는 이제 저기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그 전시, 뭐, 전시 홍보관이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끌어보세요. 예. 같이 가시죠.
요거는 뭐 제가 설명드릴까요?
예, 잠깐 설명, 예.
자, 저희 거는 일단 저희가 이백오십이 실로 이루어진 H자 형식의 오피스텔입니다.
그렇죠.
저희 거 가장 중요한 단, 장점은 뭐냐면, 자, 오피스텔이 삼 블럭, 사 블럭 되어 있는 거와 메인 블럭에 있는 건 차이가 엄청나게 커요.
음, 그러네요. 네네.
자, 이거는 팔 차선 대로변에 있어요.
네.
대로변과 그래도 시끄럽진 않아요. 왜냐하면 가운데 완충녹지가 있어서 여기 한 삼십 미터 되거든요.
예, 예.
시끄러움은 없고요.
예, 예.
거기에 두 번째 좋은 점이 바로 쇼핑몰이 바로 옆에 이 대지가 거의 사천 평이에요.
예. 음.
웬만한 부천의 스타필드 정도급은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좋네요. 예, 예.
자, 일 층에는 테마파크가 들어가고 맨 꼭대기에는 영화관이 네 개가 들어갑니다.
어휴. 어, 저 어메이징.
그 꼭대기 옥상에는 피에스지 파리 생제르맹이라는 축구단 아시죠?
아, 예.
거기 유소년 축구 아카데미가 들어와요.
와우.
어마어마한 거예요. 사람들 유동인구가 어마어마하다고 보시면 돼요.
좋네요. 어.
거기에 세 번째로 지하철이 꼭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지하철 필요하죠.
지하철 걸어서 삼 분, 양촌역 걸어서 팔 분 구래역이 돼 있어요.
걸어서 한번. 음, 음, 그러네요.
더블 역세권입니다.
예. 아, 좋네요.
자, 거기에 네 번째 복합 환승센터가 걸어서 팔 분에 있어요.
예. 네네. 음,
서울 들어가는 저기가 굉장히 빠르다 보면 돼.
그렇죠.
인천, 서울, 광역버스 다 탈 수 있어요.
예, 예.
자, 그만큼 잘 돼 있다 보시면 되고요.
예, 예. 감독님 비춰주세요.
저희 물, 자, 저희 물건은 많이 좀 나갔어요.
우리 저기 팀장님. 예.
지금 애석하게도 빨리들 오셨어야 되는데 저희가 월드 기네스타워가 예정에서 착공으로 바뀌는 바람에 이제 활발하게 나가시는 거거든요.
네. 네네.
지금 저희가 공정, 저기 계약률은 지금 육십오 퍼센트 돼 있기 때문에 거의 마감 단계에 들어왔다 보시면 되고요.
음, 음. 네네네.
저희 중도금 자서도 이십오 일, 이십육 일로 잡혀 있, 잡혀져 있어요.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빨리 오시지 않으면 저희 물건은 하기가 힘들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제가 위치는 한번 설명 좀 드릴게요.
예, 위치 되게 중요한 거죠.
자, 저희 위치는 아마 이 지도를 한번 보시면, 아, 이거는 보는 어떤 분이 봐도 아, 여기 위치가 상당하다는 걸 아실 거예요.
예, 감독님 오세요. 예, 위치요. 음,
자, 신중심 업무지구라는 게 있어요. 저희는 계획도시이기 때문에 난개발은 안 돼요. 예, 정해져 있는 곳에만 집을 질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는 오피스텔과 공장을 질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음,
여기는 상업지구예요. 상업지구 먹고 쓰고 하는 곳만 할 수 있는 곳이고, 여기는 아파트를 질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음,
정해져 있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앞으로 오피스텔을 질 수 있는 공간은 한정돼 있다.
네네.
그래서 수요는 굉장히, 수요가 이쪽에 십육만 명이 포진하는 김포 골드밸리가 형성 중에 있어요.
어, 그렇죠.
이게 서부 최대 실리콘밸리거든요. 제이의 판교라고 보시면 돼요.
음,
자, 이게 물, 사람들이 다 몰려들다 보면 여기가 오피스텔이 부족해요. 이렇게 들어와 있어도.
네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심 롯데 시내 아까 설명드렸죠? 대형 쇼핑몰 바로 옆에 들어가고 팔 차선 대로변에 바로 상업지구 맞은편에 있기 때문에 입지 조건은 이만한 입지가 없다.
네네. 그렇죠.
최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네.
거기에 저희가 강점으로 내미는 건 어차피 옆에 지식산업센터는 올 사월 달에 전부 입주를 합니다. 분양, 분양은 다 끝났어요.
그러네요.
이게 대지가 거의 이만 평씩 돼요.
음, 어, 그러네요.
어마어마하게 큰 겁니다. 이게 다섯 개 정도 되거든요. 이 다섯 개가 전부 다 들어옵니다.
음, 어, 와.
그러니까 여기에 인구가 거의 오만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이 사람들이 쏟아져 나오는 거, 이거 굳이 여기 김포밸리가 아니더라도 이거 하나만으로도 충분하다.
와, 대단하네요. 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감사합니다.
저희 최고의 강점은 그것도 있지만 이게 너무 괜찮아요.
네네. 예.
어, 임대관리 업체가 저희는 칠십만 원씩 일 점 오 룸은 십 년 임대를 맞춰놨어요.
네네. 네. 음,
자, 십 년 임대를 맞춰놨다는 건 안정성이 확보가 돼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자, 거기서 그냥 앱스하우스에서 월세미 십 년 공실도 신경 안 써도 돼요.
음,
세대 관리까지 모든 걸 통합적으로 관리해주는 업체가 들어와서 모든 관리를 다 해줄 거예요.
네네. 그러네요.
자, 이게 굉장히 강점이다.
굉장히 좋네요, 이게. 어,
자, 그래 제가 앞쪽에 가서 하나 더 보여드릴 게 있는데, 자, 그러면 위탁업체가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할 거냐, 뭐 그런 고민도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여기서 자, 서울, 우리나라 제일 큰 보증사가 뭐죠? 서울 에스지아이 서울 보증이잖아요.
그렇죠. 서울보죠.
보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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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험, 증권까지 다 끊어줍니다.
음.
그만큼 안정성이 확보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그렇습니다. 예. 오늘, 오늘, 어, 저기 마지막, 마지막, 어, 마지막으로, 어.
여기 한번, 그거 한 번만 찍을게요.
예, 예.
아까 뭐 보였던 게 요거거든요.
예, 예, 예.
여기는 위탁원리 계약서, 그 계약자 간 그 계약서고요. 요거는 이행보증 증권이에요. 증권까지 다 끊어준다는 아주 안정성이 확보돼 있다.
음, 음, 음. 그렇죠.
믿고 하셔도 돼요. 저희 말을 믿는 게 아니라 문서를 믿으시면 돼요.
네네. 그렇죠. 문서 좋죠. 예, 예.
네, 네, 네.
하여튼 오늘, 일로 오세요. 저 안으로 들어가서 마무리 하시죠.
네, 네.
예.
네, 네, 네.
오늘 저랑 오랫동안 함께 하신 우리 본부장님 겸 대표님 겸 팀장님이신데, 어, 전에도 저희 많이 분양을 했었거든요.
아, 네. 네.
저희 팀으로. 근데 여기 와서 만나서 반갑고요.
네.
하여튼 여기 와서 이렇게 열심히 하신 모습이 되게 좋네요.
음. 네, 네. 아, 네.
하여튼 끝나, 끝으로 마지막 한마디, 한 말씀 하시죠.
아, 네.
예, 예.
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물건은 파는 사람이 좋으면 사는 사람도 좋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근데 사는 사람, 파는 사람이 나빠서 나쁘다 그러면 아무리 설명을 잘해도 보는 사람은 눈은 똑같아요.
음,
나쁜 물건은 아무리 열심히 설명하고 아무리 좋게 설명해도 나쁜 겁니다.
음.
그거는 고객님들이 판단하시기, 네, 저는 믿겠습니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저희 거 빨리 오셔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저랑 같이 한번 하시고. 여러분들 지금 결정은 지금입니다. 금 중에 제일 좋은 금이 뭐라고요? 지금. <laughs> 다시, 같이. 금 중에 제일 좋은 금이요? 지금.
지금. <laughs>
지금 미라클 분양 구독해 주시고요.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따라라랑.
네.
예.
잘 됐나요?